안녕하세요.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보험 리스트 한 페이지로 정리하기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보험 리모델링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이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 그리고 우리 가족들 보험을 한 페이지로 딱 정리를 해 놓는 거죠. 정리를 한번 해놓으면 꼭 필요한 특약들하고 필요하지 않은 특약들, 덜 중요한 특약들이 한눈에 더 보이게 되고, 아, 이거를 이만큼 더 보완을 해야 되겠구나, 아니면 이런 특약은 삭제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게 한눈에 보이게 되죠. 그리고 앞으로 관리하기도 용이합니다. 그래서 보험 리모델링의 시작은 보험 리스트 한 페이지로 정리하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내용을 한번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특히 보험이 많으신 경우는 꼭 정리를 하셔야 돼요. 정리 안 하면 내가 어떤 특약에 얼만큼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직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보험 리스트 한 장으로 정리하는 목적을 한번 정리해보면 관리 효율성 때문에 그런 거고요. 중요 특약, 불필요한 특약들을 쉽게 구분할 수가 있다. 그래서 보완할 거 보완하고 삭제할 거 삭제가 가능하다. 한눈에 보인다라는 거고, 리모델링하고 우리가 보험이 계속 업데이트 되잖아요. 그걸 업데이트하는 거를 계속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상태로 계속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파일 하나로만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험료를 쉽게 확인이 가능하다. 각 보험마다 보험료가 얼마인지 쉽게 확인이 되니까 우리 가족 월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늘 쉽게 확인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가족 보험을 모두 한 파일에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 하나만 관리하면 모든 게 그냥 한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 많이 보여드렸던 보험 리스트 예시인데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이 파일은 영상 밑에 이제 설명하는 란에 있잖아요. 거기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누구나 다운받을 수 있게 공유를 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요거를 간단히 한 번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투 플러스 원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실비보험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그리고 자녀가 있으면 온라인 정기보험 하나 이렇게 가입하시면 끝이다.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은 암 진단비만 온라인으로 해서 저렴하게 나눠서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하면 되겠다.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메인은 지에이 설계사 통해서 손해보험사 쪽에서 암, 뇌, 심장 쪽을 준비하시면 된다. 그리고 여유가 되면 후유장애를 넣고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도 넣을 수 있으면 너무 좋다. 만약 가족 일배책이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에 안 들어가면 운전자 보험 하나 가입하시면서 하나 추가해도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제가 삼십 편 영상에 보험 특약 다섯 개면 끝이란 내용으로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거기서 말씀드린 다섯 개 특약이 다 이겁니다. 사망보험금 하나, 그리고 실비특약 하나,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 하나, 그리고 여유가 되면 후유장애 특약 넣으시면 좋다 그랬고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도 넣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다섯 가지 특약이 전부예요. 우리는 이것만 가입하면 사실 큰 문제가 안 생깁니다.
이거 외에 뭐 별도로 여러 가지 또 많이 들어있는 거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들은 이거 외에 별도로 관리를 하시고 이 다섯 개 특약 위주로 가입을 하시면 되시는 거다. 그래서 우리 최종 목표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해놓는 게 목표가 되는 거다. 이 정도만 딱 만들어 놓으면 중요 보장에 대해서는 충분한 보장이 들어있고 대부분은 실비로 또 처리가 다 되니까 부족하지 않고 든든한 보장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실제로 어떻게 관리하는지는 제가 한번 시뮬레이션 하면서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처음 리모델링 시작하시는 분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 있을 확률이 크고 되게 복잡하고 여러 가지 많은 특약이 가입돼 있을 확률이 크거든요. 그거를 관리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보험 리스트 관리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 밑에 설명란에 제가 공유 링크를 한번 걸어 드릴 거고 거기서 다운받으시면 엑셀 파일이 나올 건데 엑셀 파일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만약에 엑셀을 좀 사용하기 힘드시면 가족 중에 한 분이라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 통해서 한번 업데이트를 좀 도와달라고 말씀드려도 좋을 것 같고요. 어쩔 수 없이 엑셀을 좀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지만 처음 리모델링 하시고 처음 보험을 이제 업데이트 하시려고 하시면 이렇지 않겠죠. 여러 가지 뭐 불필요한 특약들, 뭐 복잡한 특약들 많이 가입되어 있을 거니까 일단 현재 나의 상황을 정리를 하는 겁니다. 가족들 보험을 한 번에 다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본인 거부터 하시는 거예요. 내 보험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 가족 보험 거까지 같이 정리를 한번 하시면 되십니다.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이 총 두 개다. 그럼 네 개 중에 일단 두 개 지워보시고 이 두 개만 내가 가지고 있는 특약들을 전부 다 쫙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첫 번째 보험, 두 번째 보험, 그 두 개를 쫙 먼저 list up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실비보험이면 실비보험 먼저 쫙 list up을 하시는 겁니다. 보험회사 쓰시고 보험 이름 쓰시고 피보험자 쓰시고 설계사가 있으면 설계사 쓰셔도 되고 연락처도 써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보험 가입일, 납입기간은 뭐 이십 년 납입, 삼십 년 납입이든지 뭐 실비니까 갱신으로 이렇게 써놨죠. 그리고 보장기간이 백 세인지 팔십 세 만기인지 쓰시면 되고, 특징이 있으시면 특징도 여기 써놓으시면 됩니다. 착한 실비면 착한 실비 쓰시고 납입 면제 기능이 있으면 납입 면제 쓰셔도 되고, 그리고 월보험료 여기 쓰시는 거예요. 쓰시면 오른쪽 끝에 월보험료 최종 합계가 합산돼서 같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수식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녹색 부분 이 두 개만 업데이트 하시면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실비보험에 해당되어 있는 특약을 그냥 여기 쓰시면 되십니다. 여기는 착한 실비 기준으로 이렇게 써놨고요. 이거 외에 실비에 뭐 기타 다른 특약들이 같이 들어있으면 여기 한꺼번에 업데이트 하시면 되는 거죠. 일반암 진단비가 예를 들어 삼천이 더 추가돼 있다. 그럼 삼천 쓰셔도 되고, 뇌졸중이 일천씩 들어있다. 급성심근경색 일천이 들어있다. 그리고 이거 외에 다른 특약들이 또 있다고 하시면 요 밑에 쓰시는 거죠. 예를 들어 수술비 특약이 있다. 수술비 뭐 일에서 오 종이 들어있다. 이렇게 쓰시고 이십만 원에서부터 일천만 원까지 들어있다 라고 하면 일천만 원까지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입원비 있어도 입원비 특약 뭐 쓰셔도 되고, 그쵸? 기타 다른 뭐 여러 가지 뭐, 뭐 진단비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도 다 쓰셔도 되, 되십니다. 그리고 뭐 골절, 어, 화상 뭐 이런 것들도 쓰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모든 리스트를 다 list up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보험이 있으면 또 다른 보험도 마찬가지죠. 쫙 다 이제 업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뭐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이 있어서 일천이 들어있다. 여기도 일천이 들어있고 일천이 들어있다. 뭐 후유장해가 뭐 삼천이 들어있다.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이 일억이 여기 들어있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다고 치시면 이걸 보시고 이제 정리를 하시는 거죠. 일반암이 삼천이 있고 여기에서 또 천이 있으면 사천이다. 합산해서 사천이면 여기 끝에 업데이트 사천 이렇게 하시면 되시는 거고, 다 이제 업데이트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이 합산해서 이천이니까 아, 이천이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고, 아니면 천을 더 보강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다른 보험 가입하시면서 천을 더 추가하시면 되시는 거고, 그쵸? 이렇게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 위쪽에 있는 특약들은 중요 특약이라고 보시고 요 특약을 내가 원하는 만큼 충분히 보강을 하시면 되는 거고, 밑에 있는 특약들은 최대한 삭제하려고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아, 이런 특약들 가능하면 없애도 괜찮겠구나, 위쪽 특약들을 보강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여기에 보험이 좀 더 많다 그러면 셀 하나 이렇게 추가를 하셔서 추가로 또 쓰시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운전자 보험도 여기 넣고 싶다 그럼 운전자 특약 이렇게 넣으시고 밑에 여기 삭제하시고 세 가지 특약 넣으시면 되잖아요. 왼쪽에 운전자 넣으시고 삼 대 중요 특약일 때 뭐였죠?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넣고, 그리고 벌금 넣고 변호사 선임비 이렇게 넣으시고, 그러면 여기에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일억 원 들어가고 벌금 삼천만 원, 그리고 변호사 선임비 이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업데이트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일억 삼천, 이천 이렇게 업데이트 하시면 되고, 좀 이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뭐 테두리 씌워주시고 굵은 바탕색 테두리 씌우셔도 되고, 이거는 셀을 이렇게 합치시면 되십니다. 그럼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서 업데이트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남편분 거다 그러면 이 셀을 그대로 아내 거를 카피를 합니다. 시트를 하나 더 카피를 이렇게 하세요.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마우스를 이렇게 당겨 가시면 이제 그대로 카피가 돼요. 그럼 여기는 이제 아내분 거를 예를 들어 이렇게 또 만드십니다. 또 이제 쭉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 거 한눈에 딱 보이고 아내 것도 한눈에 딱 보이고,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십니다. 자녀들 것도 마찬가지고 또 이렇게 카피해서 자녀들 보험을 또 만들어 나가시면 되죠. 그렇게 해서 최종 이걸 파일을 이제 저장을 어디에다 이렇게 하시면 어느 폴더에 저장해 놓고 거기다가 이름 넣어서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저장이 되시니까, 그렇게 해서 한 파일로 우리 가족들 모든 보험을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대로 엑셀 한번 조금 배우셔가지고 너무 어려운 것도 없어요. 셀 만들고 추가하고 빼고 빼고 해서 최대한 밑에 있는 불필요한 특약들은 없애고 중요 특약 위주로 관리가 되게끔 하시면 되는 겁니다. 보험이 세 개가 있다. 삼만 원이 들어간다.
그러면 오만 삼천육백 원이 들어가죠. 이 세 개 합한 게 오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거 딱 보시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의 총 보험료가 얼마구나 라는 것도 쉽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결론. 복잡한 것을 단순화시키는 것이 정리의 시작이다. 그래서 가능하면 한 장 리스트를 만들어서 그걸로 내 보험을 그리고 우리 가족 보험을 관리해 나가자. 이것이 리모델링의 시작이고 첫 발걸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